네, 우리 안재현 배우님.
네, 우선은 처음에 이제 하게 됐을 때 그 감동과 정말 너무 행복하다라는 감정은 이미 지나갔고요. 지금은 하루하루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서 가서 좋은 작품 같이 만들어내서 주말 8시를 어떻게 하면 좀 편하게 보실 수 있을까 그 생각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의지를 갖고 열정을 갖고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질문 감사합니다.
네, 그 어느 때보다도 진지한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역을 가진 산부인과 난임 클리닉 전문의 공태경 역을 맡으셨는데요. 자, 우리 시청자들 마음을 녹일 수 있도록 네, 멋진 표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먼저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네, 아래쪽도 한번 봐달라고 하십니다. 네. 자, 그리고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네, 자신 있는 포즈 한번 가볼까요? 오른쪽도 네, 멋집니다. 어우, 눈빛이 강렬한데요? 네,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안재현 배우님 이어서 이번에 차.